네.
이 중요할 때
네.
이제 이게 배수 나온 것 중에서 둘이 이제 같은 배수, 여기서 만약에 이십사가 나오는데 이십사가 가장 이제 배수 중에서 작은, 같게 나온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이제 최소 공배수.
아, 아, 그렇군요. 아, 선생님 걸어다니는 수학책이시네.
네.
와, 바로 이렇게 예도 보여주시고, 어, 저 감동받았어요, 선생님.
아, 네, 네,
오, 역시.
어, 네.
와, 선생님 짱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해주세요.
어, 이제 이백사십칠 번은 이제 이것도 이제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네.
삼하고 사의 최소 공배수는 이제 십이니까 이것도 이제 십이로 이제 십이를 분모에 두고 이제 분자를 이제 만약에 여기가 삼이 십이가 되려면 사,
음, 네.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